아, 우리 경북 지방에 내려온 전통주 여러 가지 있는데 또 고서에도 전통주 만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상용화되고 우리 국민들이 즐겨 먹고 또 외국의 관광객 상품으로 하기에는 아직까지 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에 나는 특산품과 전통주를 섞어서 그리고 소소주, 어, 소소문, 그렇게 쉽게 하면 전통 소주와 이 안동의 유명한 소고기와 안동의 유명한 문어 이런 것들 섞어서 상품화하는, 그래서 여행객 여행사와 함께 묶어서 어, 여행과 전통주와 전통식품을 섞어서 그 상품화하는 이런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좀 눈길이 가는 게 관광 상품과 연계를 좀 하는 차원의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 이게 그냥 금강산도 식후경 뭐 이런 식으로 좀 봐도 될지 이게 관광 상품으로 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
예. 아, 이제 이 여행하시는 분들이 그냥 가서 옛날에는 뭐 문화재를 봤다든지 이런 건데 가서 먹고 즐기고 그 지역에 특산품이 뭐가 있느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예, 외국에 가면 우리가 와인 그 이걸 돌아다니면서 보고 즐기고 그래서 와인을 수입하고 이래 하잖아요. 그 우리도 경북에 이런 좋은 상품들이 많이 있는 것을 우선 국내에 알리고 세계에 알리는 그런 행사가 되겠습니다.
예, 이번 기회에 수졸당 안주와 안동소주의 만남이 절묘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게 이 안주와 안동소주의 이런 계기를 통해서 우리 애주가들한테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안동 소주만 판매를 하셨을 때 그러니까 젊은 층이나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인식이 좀 어느 정도가 있었습니까? 안동 소주에 대한 인식이.
어, 젊은 층들한테 이제 안동소주의 인기는 어, 어, 코로나 인해 갖고 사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만은 어, 실제 안주를 뭐가 이 결합이 되는지 어, 소비자들이 혼동이 좀 가졌었는데요. 이런 게 안동의 특산물과 안동 소주의 어, 안주의 결합이 어, 어, 굉장히 잘 맞는 그런 기회를 삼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름 있네 한자마을 들어서니 오늘 행사 준비느라 야단법석 분주하네. 안동명인 안동소주 일본으로 내어보세. 도지사님 앞장세워 자랑인가 장사인가 소소문 함에 넣어 모두 내어 자랑하세. 기쁠 때도 술한.
윤은숙입니다.
외국 문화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남들이 보면 저희가 어디 예,
그 소개를 합니다. 술. 그만큼 술이 자랑이냐 이래 물었잖아요. 아까 자랑입니까 장사입니까? 그거 딱 내 귀에 와닿는 게 딱 그거더라고요. 강고등어가 된 겁니다. 그래서 안동 문어, 안동 간고등어, 안동 소고기, 안동 소주 엄청 맛을 무. 그래 이런 것들을 합쳐서 사레 어, 어디 서울에서 주로 오셨나요? 네. 오, 왜 서울 살기 싫죠? 여기 와보니까요. 네. 서울보다 훨씬 명인인데요. 이 이런 이제 안동 선물할 때 안동 소주를 선물을 했거든요. 그만큼 유명한.
일일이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말씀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 우리의 전통주가 뻗어나가는 그날을 위해서 여러분 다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전통주 브랜딩화 드리겠습니다. 한국 김치, 짠지, 짠지, 네. <laughs> 네.
네. 안동소주의 그 글씨를 그대로 사용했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세계에 사실 경상북도 지역에서 굉장히 많이 그려졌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제 오월에 그런 이제 꽃들을 상징을 해서 앞으로 사계절.
예.
네. 그리고 지금 요거는 일반적인 안동 소주드렸던 요 이제 함의 그런 어, 디자인은 네네, 그렇습니다.
이게 안주 들어있는 거야 안에?
이렇게 해서 예.
여러 개 들어있는 거야?
뭐.
정아야. 제가 이따가 질문할게요. 따로 따로.
이게
젊은 층들이 충분히 어필이 가능한.
해방풍으로 해수통도 만들고 오픈 샌드위치도 만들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해방풍이 유명합니다.
건 아니었고요. 어, 문경에서 한 차례 했었어요. 근데 어, 그런 이제 전통 문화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그런 어, 스토리가 있는 그런 컨텐츠라고 하는 민화가 있습니다. 그 민화에서 출발을 해서 어, 어, 그래서 이화주의 이제 패키징의 중심 방향은 예전에 이제